찬미 예수님, 2024년 3월 23일 사순제 5주간 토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교회나 사회에서 누군가에게 무슨 일을 시키려고 하면 항상 몰아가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종종 몰아가기를 당할 때마다 울며 겨자 먹기로 주어진 일들을 했던 때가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나이를 먹고 몰아가기를 주도했던 친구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나름 몰아가기에도 룰이 있었습니다. 한번 뽑힌 사람을 몰아가기 할 줄을 알았는데 그 한 사람을 몰기 위해서 이미 사전에 여러 사람이 회의를 했었고 그 회의를 통해 추천받은 사람을 회의 중에 처음 뽑힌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이었어요. 사회에서는 모르지만 교회에서는 몰아가기를 해서 뽑힌 사람이 그것을 웬만하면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순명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여서 그 일들을 하다 보면 그 일을 통해서 주어진 보물들을, 숨겨진 보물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 몰아가기를 통해 일을 담당하게 되어서도 천천히 그 일들을 해나가면서 배우는 것도 많고 결국 그 모든 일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임을 일이 끝날 때즈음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처리에 대해서 고민하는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을 향해 대사제 가야파는 예언합니다. 온 민족이 멸망하는 것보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더 낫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헤아리지 못하고 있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사람들의 말로부터 시작해서 희생 제물로 선택되셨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도 알고 계셨고 그분은 그 하느님의 아버지의 뜻을 완성하고자 그 말을 온전히 받아들이시며 순명하십니다. 그리고 그 순명은 결국 부활이라는 꽃을 피우게 되죠. 우리의 삶에서도 내 힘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일들을 만나게 되고 그 시간이 또 상황이 사람이 나를 몰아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시간과 상황과 사람을 원망하기보다는 그 순간을 온전히 주님을 위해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을 시작으로 주님께 매 순간을 봉헌한다면 주님께서는 부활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실 겁니다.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실천함으로 영광의 월계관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